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정말 많은 종목들과 업종을 체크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저 PBR 측면으로도 좀 볼 수 있을 종목이고요. 현대차와 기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은 타이틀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썸네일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진짜 돈을 버는 종목들은 현대차와 기아 같은 종목들입니다. 자, 이거를 물론 반도체가 그러면은 지금 부진하다라는 거냐, 2차전지가 부진하다라는 거냐, 아니면 뭐 제약 바이오 요거가 지금 돈을 못 번다는 거냐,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지만 정말 지금 같은 시장에서 돈을 버는 업종은 현대차와 기아 같은 종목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럼 지금 시점에서 왜 현대차와 기아 같은 종목들이 돈을 좀 벌 수 있는 종목들인지, 그리고 어떻게 좀 대응 포인트를 지금부터는 좀 가져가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시장의 추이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코스피도 그렇고요, 코스닥도 그렇고요. 최근에 좀 지수가 약세를 보이기도 했고 꼬리 변동성이 강하기도 했고요. 다소 어지러운 흐름이 많이 나왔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에 있어서 지수가 상승하는 그림이 나왔을 때도 지수의 이런 지수 대비 상하 우위를 좀 따져봤을 때 하락 종목이 좀 우세에 있는, 사실상 지수와 내부 수급에 따른 이런 방향성 자체는 좀 엇갈리는 그런 경우가 많이 나왔고, 이런 흐름 자체가 먼지를 강하게 일으키면서 개인들이 대응하기에는 상당히 좀 까다로운 증시가 많이 연출이 되었었다는 거죠. 이거는 코스피뿐만이 아니라 코스닥 역시도 마찬가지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왜 현대차와 기아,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런 코스피 위주의 대형주를 좀 많이 강조를 드렸느냐라고 한다면, 일단은 지수의 위치 자체도 좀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일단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 제가 850p 이런 장기 이평선을 일단은 탈환을 해주는 게 먼저 선제적으로 선결 조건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반면 코스피가 일단은 최고점, 단기 최고점을 뚫어줄 수 있을 만한 포인트까지 지금 올라와 준 위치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해준다라고 한다면 이 구간이 저점으로 현 시장에서는 인식이 되면서 충분히 주도성으로 형성이 될 수 있을 방향성이 높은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주도하고 있는 산업이 어떻게 되죠? 반도체와 저PBR value up 정책에 따른 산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충분히 그런 측면이 앞선 구간에서는 이런 모멘텀이 충분히 확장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저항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미국 증시도 상당한 강세가 형성이 되고 있고, 그 강세 포인트가 결국 반도체를 중심으로 형성이 되고 있고, 반도체 하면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코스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로 볼 수 있고, 그 측면에서 value up 모멘텀까지 더해지면서 대형주 위주의 이런 수급 요인을 외인으로 하여금 끌어낼 수 있는 포인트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코스피의 돌파 포인트가 나오면서 2800포인트까지의 박스 상단을 다시 한번 노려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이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대형주 위주의 모멘텀을 체크를 해야 되고, 외인 역시도 코스닥보다는 코스피를 집중적으로 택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원론으로 돌아와서 반도체에 대해서는 제가 그동안 너무 강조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늘은 기아와 현대차 이런 저 PBR value up 정책이 부각될 수 있는 종목들을 좀 체크를 드릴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value up 정책의 수혜를 받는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value up 정책을 시행하는 의의를 먼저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value up 정책을 시행하는 것 자체가 저 PBR, 즉 현재 주가가 실적과 본 가치, BPS를 고려했을 때 본 가치를 표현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그게 코리아 discount 형성이 되고 그 흐름에 따라서 외인이 지속적으로 셀 코리아를 외치는 흐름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흐름을 개선하기 위해서 주가가 실적과 비례하게 본 value에 맞는 흐름을 우리가 시장으로 하여금 만들어내겠다는 게 value up 정책의 본 취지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PBR이 1보다 이하에 있는 종목들이 비교적 부각이 많이 되었던 거죠. 하지만 이 value up 정책에는 단순 PBR뿐만이 아니라 뭐 PER도 봐야 되고요. ROE라던가 EPS, BPS 전반적으로 다 봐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까지 해석하기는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PBR 측면으로 주목이 좀 많이 되었었다라는 거에 우리가 포인트를 맞춰야 된다라는 거죠. 그 측면에서 제가 뭐 삼성생명이라던가 뭐 한화생명 이런 종목들을 체크를 드렸던 것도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제가 말이 돌고 도는데 왜 기아와 현대차 같은 거를 좀 주목을 해야 되고 지금 시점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주의를 해야 되는지 일단은 요 포인트를 좀 주목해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흐름이 지금 요 위에 나와 있는 게 당일 지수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확실히 일단 코스닥이 시초를 뚫어주긴 했지만 비교적 코스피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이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코스피를 그럼 주도하고 있는 종목군이 뭐냐, 이거를 확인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겁니다. 일단 그 주축목으로 한다라고 한다면 본다라고 하면 일단 명실상부 반도체가 상위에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특히 하이닉스, 과거에는 삼성전자가 거진 지수 기여도의 8에서 10%를 차지할 정도로 좀 주도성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면서 아무래도 HBM, 엔비디아와의 그런 협업 가능성, 그런 수평적 관계를 고려했을 때 제가 한미반도체를 강조드리고 에이직랜드를 강조드렸을 때처럼 SK 하이닉스에 좀 시선이 많이 몰리면서 기여도 측면이 많이 뒤집힌 부분이 분명 있다라는 거죠. 뭐 그러다 보니까 시총 비중도 이 삼성전자보다 서서히 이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수 기여도 측면도 많이 강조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측면으로 반도체 역시 당연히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하위로 봤을 때 삼성 SDI가 최근에 좀 꿰차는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 이 사이에 현대차와 기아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현대차와 기아를 비롯해서 지금 시점에서 지수 기여도를 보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지수가 상승하고 있는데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시장 내부의 종목 상하 우위를 따져본다라고 한다면 지수는 상승하는데 실제로 하락 종목이 더 많아버리는 이런 혼조세 패턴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수 상승을 그러면 견인하는 흐름, 지수 회복 관점이 짙다라고 했을 때, 하지만 그 내부의 상하 우위로 놓고 봤을 때 소수 종목 집중 현상이 가속화된다라고 봤을 때, 그러면 지수를 끌어가는 종목을 보는 게 당연히 시장의 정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주도성을 볼 수 있는 지수 기여도 측면을 봐야 되는데, 여기서 반도체가 당연히 주도 섹터를 차지하고 있으면 당연한 거고요. 그 밑으로 현대차와 기아가 나란히 순위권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하로 보더라도 삼성물산이라던가 뭐 신한지주, 포스코홀딩스와 같은 흔히 말하는 저 PBR 포인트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현대차와 기아. 그러면 저 PBR을 어떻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략을 해갈 것인가? 제가 이전에 뭐 제주은행이라던가 메리츠금융지주라던가 KB금융을 체크드렸을 때도 일단은 PBR에 대한 시장의 인식이 좀 강한 시점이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PBR 1에 대한 기준 포인트를 매우 깊게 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은 기아와 현대차가, 자, 이전에는 현대차가 주도하고 기아가 딸려오는 모습이었거든요. 하지만 최근에 기아가 전기차 측면에서도 부각을 받다 보니까 기아가 이 박스형 매집 구간을 탈피를 하면서 돌파를 선제적으로 가져가주다 보니까 기아가 오히려 현대차를 끌고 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 있기 시작했습니다. 5일선을 타면서 가파른 추세를 그려주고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포인트는 기아가 최근에 주가 상승으로 인해서 PBR이 1점대가 넘었다라는 거죠. 자, 그 1점대가 넘으면 일단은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아무리 실적과 전망이 좋다라고 하더라도 value up 측면에, value up 모멘텀 측면으로 일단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느 정도 추세 전환에 따른 대응점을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슬슬 고점 인식이 될 수 있는 위치이긴 해요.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8짜리인가 라고 한다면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현대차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자, 현대차와 기아가 지금 동반 수혜성으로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현대차의 위치를 보면 조금 전 체크를 드렸던 기아의 박스권 위치와 상당히 유사하다라는 게 우리가 지금 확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추세의 이런 변동성 측면은 조금 더 현대차가 지저분하게 나오고 있는 게 있죠. 하지만 실적도 마찬가지고요. 수소차라던가 전기차의 성장 측면도 동일하게 기아와 받아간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측면에서 봤을 때 value up 모멘텀의 PBR을 체크한다라고 하면 0.84, 아직 1이 되지가 않았다라는 거죠. 자, 1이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에 BPS와 현재 주가가 매칭이 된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직 분기 실적이 나오는 것까지는 뭐 시간이 좀 남았죠. BPS 추산 같은 경우에는 최근 분기 결산을 토대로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30만 원까지는 아직까지 여유를 두고 봐도 좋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 30만 원까지 본다라고 하면 단기 신고가를 써내려갈 수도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30만원 기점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못해도 지금 10% 이상, 약 16% 정도의 추가적인 상승 여력을 열어두고 볼 수 있을 부분인데, 그 이전에 뭐 코스피라던가 이런 시장의 변수 요인으로 인해서 시장을 꺾어버릴 수 있을 만한 포인트가 아니라고 한다면 아직까지 현대차의 value up이 추가적으로 남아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아 역시도 이 점을 의식해서 16%까지 뭐 단기적으로 상승 포인트를 볼 거다, 이렇게 보는 건 무리가 있겠죠. 하지만 다시 한번 이런 박스를 그려가면서 횡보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기아와 이 현대차의 커플링 흐름이 매우 강하다라는 점을 최근에 고려했을 때 PBR의 여유가 남아있는 현대차를 고려했을 때 아직까지도 기아의 모멘텀, 상승 모멘텀은 조금 더 여유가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코스피의 추세가 꺾인다라던가 결국에 기어치가 기아와 현대를 비롯한 반도체 업종들이 좀 지수를 견인해주는 흐름이 강하기 때문에 시장 지수가 꺾일 만한 메리트가 있는 포인트가 나온다라던가 아니면 뭐 기아와 현대차의 개별적인 악재로 인해서 기어치가 빠지는 흐름이라던가 이런 흐름이 아니라고 한다면 충분히 기아와 현대차의 추가적인 모멘텀은 있다라고 봐야 되고, 실적 역시도 강하게 잡히고 있고 전기차 부품주라던가 2차전지 리튬 가격 바닥권 인식에 따른 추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아와 현대차의 대응 포인트는 아직도 상방으로 유지를 해도 유효하다라고 정리를 우리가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하방에 대한 리스크 대응도 분명 해야 됩니다. 뭐 그런 포인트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영상이 좀 더 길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도 또 체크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영상 설명란에 체크 드리고 있는 고정 링크, 그리고 댓글에 설명드리고 있는 고정 링크 통해서 텔레그램 채널, 카카오톡방을 통해서 어떻게 기아와 현대차에 대한 대응 포인트를 조금 더 가져가고 전망에 대해서 좀 볼 수 있는지는 정리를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나와 있는 링크로 편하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돈을 벌려면 현대차와 기아 같은 종목 지금부터라도 좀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그럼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